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 전해드립니다. 제주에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다행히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주도 재난의 컨트롤타워라고 할 수 있는 원희룡 도지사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간접 접촉해 자발적으로 격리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박천수 기자, 원지사 건강은 괜찮은 겁니까?
원희룡 지사의 건강에 이상이 없다는 게 제주도의 공식 입장입니다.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단순히 간접 접촉했을 뿐 직접적으로는 접촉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제주도는 원 지사에게 발열이나 기침, 어, 기침 등의 코로나십구 증상, 의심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원 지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집무실에 자발적으로 격리하는 등 스스로 외부 활동을 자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오늘 오후 도의회 의장 등이 참석하기로 한 기관장 회의에 불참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원지사가 어떻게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간접 접촉된 겁니까?
지난 이십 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 당시 국회에서 열린 미래통합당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한 원 지사는 원내대표인 심재철 원내대표의 옆자리에 앉았었는데요. 심 원내대표는 전날인 십구 일 국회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하윤수 한국교총회장과 접촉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다시 말해 코로나십구 확진자인 하 회장과 신 원내대표가 접촉했고 다음날 심 원내대표와 원 지사가 접촉하면서 코로나십구 가-, 간접 접촉자가 된 겁니다. 심 원내대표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는 조만간 나올 예정인데요. 심 원내대표 검사 결과 양성 반응이 나오면 원 지사도 검사를 받을 계획입니다.
네, 확진자 상황으로 넘어가 보죠. 오늘도 다행히 제주에는 추가 확진자는 없었는데요. 앞서 확진 판정을 받은 두 명의 건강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난 이십 일, 지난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은 두 환자는 현재 제주대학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병원 측은 이 두, 두 환자의 건강에 별다른 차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 다만 두 환자 모두 경미한 감기 증세를 보일 뿐 폐렴 증상 없이 비교적 양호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는 이 두 확진자의 동선 확인을 통해 접촉자 수가 모두 백육십팔 명이라고 파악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열 명은 검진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고 백육십팔 명 모두 자가격리 상태로 현재까지 이상 증상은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제주도는 도내 신천지 신도 가운데 증상을 보인 한 명을 확인해 자가격리 조치하고 검사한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네, 정부가 위기 단계를 심각 단계로 격상하면서 제주도도 대응을 한층 강화했죠.
네, 그렇습니다. 제주도가 도민과 관광객들의 안전을 위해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전시에 준하는 비상방위체제에 돌입하겠다고도 밝혔는데요. 지역 전파를 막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 내 도서관과 체육관을 비롯한 공공시설 삼백여 곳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임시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도내 열다섯 곳의 미술관과 박물관 등에서 진행하는 공연과 행사도 취소하거나 연기할 계획이고요. 제백일 주년 삼일절 제주 기념 행사도 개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제주도는 내일, 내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도내 어린이집 오백여 곳에 전원, 전면 휴원 명령을 내렸고 학생들이 다니던 도내 상당수 학원도 학원연합회와 교육청 권고에 따라 일주일 정도 휴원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제주대가 재학생의 삼십오 퍼센트가량이 도외 지역 학생이라며 이에 대한 대책을 제주도 차원에서 마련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네, 도민들의 일상생활에도 변화가 감지된다고 하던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코로나, 코로나십구 확산 불안감 때문일까요? 제주도에서도 식료품 사재기 현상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제주지역본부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사흘 동안 제주시 하나로마트 매출 현황을 분석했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라면 매출이 천이백만 원, 생수 팔백만 원, 참치 통조림 이백십만 원가량이 올랐다며 이 같은 현상이 지속되거나 커지면 일 인당 구입 물량을 제한하는 방식을 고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전파 우려와 관련해 제주, 대구 항공편도 줄줄이 취소되고 있는데요. 대한항공은 모레까지 예정된 대구, 제주, 대구 항공편을 모두 중단했고요. 아시아나항공은 내일부터 다음 달 구 일까지, 제주항공은 오늘부터 이십구 일까지 한시적으로 운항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편 제주지방법원도 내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부득이한 형사사건을 제외하고는 특별 휴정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제주시청 거리에서 방호복을 입은 사람들이 한 여성의 체온을 측정하는 사진이 에스엔에스로 퍼져서 유증상자다 혹은 또 가짜 사진이다 이런 논란이 있었죠. 확인된 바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제주도 소방안전본부가 오늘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중국인 여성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비틀거리고 있다는 신고를 접수했고 감염구급대가 실제로 현장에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확인 결과 이 여성은 한국인이었고 체온 등 모두 정상이었다며 이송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대병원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천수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전국적인 확산 속도가 빨라지면서 덩달아 지역사회 전파에 대한 도민들의 걱정도 커지고 있는데요. 정부가 이번 주를 고비로 판단한 만큼 과도한 불안보다는 개개인이 방역 주체가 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문준영 기자입니다.
한라병원에 마련된 선별진료소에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제주대 병원도 마찬가지. 지난 이십일 일 도내에 첫 확진자가 나온 뒤 하루 방문자가 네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이십 일부터 코로나십구 발생 국가나 지역을 방문한 뒤 십사 일 이내에 의심 증상을 보이면 조사 대상 유증상자로 분류했고, 의사 소견에 따른 감염 의심자도 조사 대상 유증상자로 확대하면서 검사 대상이 대폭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지역사회 감염을 막기 위한 조치인데 현장에선 제한된 인력에 검사 대상자들이 급증하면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전국적인 확산 여파로 정부에서 위기경보를 심각으로 격상한 상황. 제주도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도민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이 방역의 주체이고 모든 지역과 기관 단체가 방역 당국이어야 합니다.
한두 명의 방심이 급속한 확산을 일으킬 수 있어 개인 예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생활화는 물론 의심 증세가 나타나면 질병관리본부 일삼삼구나 지역 보건소로 전화해 상담과 안내를 받아야 합니다. 선별진료소로 이동할 땐 가급적 자가용을 이용하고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삼가야 하고 외출을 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주도가 재난문자로 확진자의 동선 등을 공개하는 만큼 제주도 재난안전대책본부 홈페이지에 가입해 재난 내용을 수신받거나 정부의 안전디딤돌 앱을 설치해 조치사항을 전달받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
사월에 치러질 국회의원 선거 예비 후보들의 포부와 공약을 들어보는 연속기획 순서입니다. 방송 순서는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된 예비 후보들 가운데 개인 일정을 고려한 섭외 순서에 따랐는데요. 오늘은 제주시 갑 선거구에 나서는 장성철 예비 후보를 나종훈 기자가 만났습니다.
미래통합당 장성철 예비후보가 현장과 정책을 잇는 다리가 되겠다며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제주시 갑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장 예비후보는 올해 쉰한 살로 제주 경실련 사무국장과 제주도 정책기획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총선 두 번째 도전에 나선 장 예비후보는 성장이 정체된 제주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선 정치 교체가 필요하다며 출마 이유를 밝혔습니다.
제주시 갑 선거구부터 더불어민주당 권력 독점 체제를 타파하는 일을 해낸다면 그게 변화와 혁신의 계기가 될 것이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제주의 새로운 성장을 논의하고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것이다. 이런 판단을 갖고.
장 예비후보는 지역민의 목소리에서부터 사회 변화와 혁신이 시작한다며 정기적인 주민과의 간담회를 최우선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큰 대화의 광장에서 어떤 일하는 광장에서 서로 만나게 하고 그 과정에서 문제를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풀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하는 것도 난 매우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일 호 공약은 정기적인 지역 주민과의 대화의 장 마련.
장 예비후보가 진단하는 제주 미래 열쇠말은 산업구조 개편입니다.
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정부가 영남 주권주의에 대항하는 저항적 후보다.
기존 관광과 농업 위주의 제주 산업구조를 다양한 산업이 가능하도록 개편해 도민 경쟁력을 키우자는 겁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다양한 산업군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산업구조 재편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제주의 성장, 제주의 미래에 대한 논의가 전 일어나야 된다. 그리고 그 일을, 그런 논의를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도민 여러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해보겠다.
이를 위해선 사람과 자원이 원활히 이동할 수 있어야 한다며 제이 공항은 관광 수요 측면과 아울러 물류 수요 관리 차원에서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 차원으로 제가 중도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어디라 이야기해요.
이 공항 찬반 갈등은 정상 추진으로 노선을 확실히 정하고 반대 여론을 설득하는 방식으로 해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정상이잖아요. 이미 상당한 수준에서 검증 절차가 된 마당에 찬반을 다시 이야기하는 그런 접근은 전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정상적 추진을 전제하고 어, 그, 그에 따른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총선 필승 전략으로는 진보와 보수 대결 속 중도층 표심이 승패를 가를 것이라며 자신이야말로 중도층을 포용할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책, 정책과 현장을 이을 수 있는 실용적인 후보라야만 그런 중도층과 무당층을 파고들 수 있다. 그래서 제주시 갑 미래통합당의 필승 전략은 그런 강력한 실용 혁신의 이미지를 가진 장성철 후보가 출마하는 것.
시민단체부터 행정과 정당 활동 등 다양한 경험을 쌓았다는 장성철 예비후보. 주민과 가까운 정치, 주민이 정말 바라는 정치를 할 자신에게 표를 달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나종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는 제주시 갑 선거구에 송재호 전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을 전략공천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민주당 최고위는 송 전 위원장에 대해 국가균형발전과 자치분권의 가치를 제주에서 실현할 적임자라고 판단한다고 밝혔는데 송 전 위원장은 당의 뜻을 받아들이고 조만간 예비후보로 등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희수 예비후보는 절차적 정당성에 어긋나는 일이라면서도 무소속 출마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문윤택 예비후보 역시 참담한 심정이라며 중앙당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제이 형사부는 아내를 살해한 쉰두 살 A씨에게 살인죄를 적용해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재판 과정에서 살해할 고의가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당시 피해자가 느꼈을 공포와 유족들이 느껴야 할 분노를 생각하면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삼일 밤 술에 취해 귀가한 A씨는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오해해 자고 있는 아내를 무자비하게 때리고 의식을 잃자 흉기로 허벅지 부위를 수차례 찔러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올 시즌 프로축구 개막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다음 달 일 일 수원을 상대로 한 제주 유나이티드의 케이 투 리그 개막 홈경기가 연기됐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오늘 한국 프로축구연맹 긴급이사회에서 개막전 경기를 잠정 연기하기로 결정했다며 추후 코로나십구 상황을 보고 일정을 다시 잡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특별 경영안정자금 신청이 몰려 현장 방문 접수에 어려움을 겪는 신청자가 늘면서 신청 방식이 사전 예약제로 전환됩니다. 제주도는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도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한 특별 경영안정자금 신청을 내일부터 제주도 경제통상진흥원과 제주신용보증재단 홈페이지 등을 통한 사전 예약 접수 방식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늘은 기존 신청 건수 처리를 위해 추가 신청을 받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두 달여 동안 한라산 입산과 하산 시간이 연장됩니다. 한라산 정상에 등반할 수 있는 성판악과 관음사 코스에선 입산 시간이 낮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으로 삼십 분 늦춰졌고 어리목과 영실 코스에선 낮 열두 시에서 오후 두 시로 두 시간가량 연장됐습니다. 하산 시간도 윗세오름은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동릉 정상은 오후 한 시 반에서 오후 두 시로 미뤄졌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는 지난해 십이월 말 가계대출 잔액이 한 달 사이 천삼백여억 원 늘어난 십육조 사천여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증가폭은 전달 천백구십여억 원보다 소폭 커진 수치입니다. 한국은행은 다만 전년 같은 달 대비 증가율은 오 점 이 퍼센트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십사 개월 연속 증가세가 둔화돼 전국 가계대출 증가율 수준에 가까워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 아홉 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